아, 오늘은 요단 동편 땅을 얻은 지파들이 이제 어, 자신들의 땅으로 돌아갈 때 받았던 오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이 이제 다 마쳐졌고 또 가나안 땅에 대한 분배도 이제 다 마쳤습니다. 아, 그리고 여호수아는 요단 동편 땅을 선분배받았던 지파들을 축복하면서 자신들의 땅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때 여러분, 여호수아가 요단 동편 세 개의 지파들에게 당부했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과 성품을 다해서 극진의 하나님만 섬기라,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이에 요단 동편 세 지파는 가나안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가지고 그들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살고 있는 요단 동편 땅으로 이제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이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상한 소문이 들려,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을 보시면은 요단 동편으로 떠난 세 개의 지파 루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제단을 하나 쌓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통상적으로 하나님께 쌓는 제단보다 훨씬 더 큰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소식을 들은 요단 서편, 그러니까 가나안 본 땅에 살고 있는 지파들이 발끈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이 소문만 가지고 판단해 보면 요단 동편 지파들이 요단가에 큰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은 반역의 요소가 대단히 다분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제단은 아무데나 쌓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정해진 장소, 하나님께서 명령한 그 장소에서만 하나님께 제단을 쌓는 그 제단을 쌓을 수가 있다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단을 쌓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정해진 장소가 바로 실로라는 곳인데, 그 실로에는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습니다. 언약궤를 보관해두는 성소, 성막이 실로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단 동편 지파들이 뜬금없이 자신들의 땅으로 돌아가면서 요단강가에 제단을 하나 쌓았다라는 것이, 이것은 다른 지파 입장에서 보면은 만약에 이 제단이 여호와를 위한 제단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주신 율법을 명백하게 위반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신앙과 이스라엘 사회의 질서의 구심점은 실로에 있는 언약궤입니다. 그 언약궤가 보관되어 있는 성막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중심인데, 여러분, 지금 이들 지파들이 새로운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정체성에 대한 분명한 도전이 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성막 중심의 신앙을 부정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이스라엘 지파들을 더 분노케 하는 결정적인 요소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단 동편 지파들이 그냥 제단을 쌓은 것이 아니라 어떤 제단을 쌓았다고요? 큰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위한 제단을 쌓을 때는 반드시 마음에 드는 대로 원하는 대로 쌓지 말고 정해진 규격대로 제단을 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그 제단의 규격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 제단을 만드는데 네 번 반듯하게 하는데 높이는 삼 규빗, 그러니까 세 규빗 정도 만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쓰는 단위로 환산해 보면은 조각목이라는 것은 여러분 아카시아 나무 아닙니까? 길이가 이 점 이오 미터 정도, 그리고 너비가 똑같이 이 점 이오 미터, 그리고 높이가 일 점 삼오 미터 정도가 됩니다. 이것을 성막 문을 열고 들어가면 가장 먼저 보이게 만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들은 이런 규격대로 제단을 만들지 아니하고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아이 큼지막한 그런 제단을 하나 만들자, 이렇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지파들이 생각할 때에 이것은 여호와를 위한 제단이 아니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여호와를 위한 제단이 아니라면 여러분, 무엇을 위한 제단이겠습니까? 분명히 그들이 이방 지역과 인접해 있는 땅을 배정받았기 때문에 그새, 그새를 못 참고 이방 우상 숭배자들에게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단이 아니라 이방 우상 숭배자들의 제단, 우상 숭배를 위한 제단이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상황이 이쯤 되니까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만히 잠자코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로에 모여서 요단 동편 지파들을 응징하기 위해서 군사를 동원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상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벽한 오해였습니다. 나중에 요단 동편 지파들이 이 일을 해명할 때에, 여러분, 이 제단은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기 위한 제단도 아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성소를 만들기 위한 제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너희들이 오해하는 것처럼 이상, 이방 우상들을 위한 제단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지 이것은 우리도 요단 동편 세 지파들도 본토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언약의 표시라는 것입니다. 지금이야 서로 다 아는 사이고 우리가 하나라는 사실을 자타가 공인하고 있지는, 있기는 하지만, 여러분 보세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먼 훗날에 우리들의 후대들이 요단 동편에 있는 형제들을 잊을까 하여서, 혹은 요단 동편에 이스, 요단 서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동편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우리 동족이 아니다 이렇게 할까 하여서 너희는 우리와 상관없다 할까봐 이 돌들을 쌓아서 우리는 요단 서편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라는 사실을 증표로 남겨놓은 것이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이 사람들의 행동은 오해를 살 수 있는 행동이 맞죠? 오해를 할 만한 그런 행동이 맞습니다. 요단 동편 세계 지파는 그, 여러분 그러지 않아도 다른 지파들에게 많은 오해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요단 본, 어, 가, 가나안 본토에 들어가기도 전에 요단 동편 땅을 먼저 달라고 하지를 않나. 다른 지파 사람들 사기 떨어지게. 요단 건너편 땅이라 그러지 않아도 심리적인 거리감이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단절될 확률이 굉장히 많은데, 더군다나 그 지역은 이방과 접한 지파들이라 우상숭배에 노출될 확률이 많아서 결국 저들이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벗어나려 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오해를 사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다가 요단 동, 요단 강가에 생전 보도 듣도 못한 제단을 쌓았으니 당연히 다른 지파 사람들에게 오해가 확신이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이죠. 만약에 그런 언약의 돌이 필요했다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뭔가를 이렇게 기념비 쌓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미리 본진과 상의를 해가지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모여, 모여서 언약식을 맺으면 되는 일인데, 그 중요한 일들을 사전에 상의 한마디도 없이 자기들만 알도록 처신을 했다라는 것은 마땅히 오해를 사도 할 말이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오해를 살 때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세상 속에 불신자들과 섞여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의 선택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어떤 결단을 내렸을 때 여러분, 그것이 불신자들에게 오해를 살 때가 종종 있죠. 그때 여러분, 이상한 사람으로 우리가 오해를 받게 되고 억울하게 반사회적인 존재로 낙인 찍힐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 믿는 자로서 불신자들에게 받는 오해는 여러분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가 확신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말씀으로 살다가 불신자들에게 받는 오해는 반드시 때가 되면 그것이 오해였다라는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 인간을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 사람에게 유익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것이 오해였다라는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라고 한다면 그 말씀은 여러분 인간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 불신자들 안에 있는 욕심과 정욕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잠시 잠깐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잠시 잠깐의 오해 때문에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신앙의 이름으로 상식적이지 않거나 신앙의 이름으로 합리적이지도 않거나 공익적이지도 않거나 더 나아가서 반사회적이거나 불의한 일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신앙의 이름으로 하는데 그것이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일이에요. 신앙의 이름으로 하는데 자기의 어떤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한다거나, 오늘 우리의 신앙적 결정이 말씀에 대한 순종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담대히 그 순종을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 신앙적 결단이 자기 고집, 자기 판단, 자기 욕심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오해할 만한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을 오늘 꼭 기억하셔서 오늘 나의 모든 선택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이라면 담대히 순종하시고, 여러분 그 신앙적 선택이 나의 유익을 위하고 나의 욕심을 위한 것이라면 여러분 그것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의 모든 행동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고 신앙이 되고 하나님 중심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